좋은 상조, 좋은 라이프가 준비한 특별한 혜택. 상조 서비스는 상조 서비스대로 준비하고 가전제품은 가전제품대로 장만할 수 있는 좋은 기회. 국내 유명 브랜드 삼성과 엘지의 최신 가전, 초대형 유에이치디 TV, 맛있는 김치, 김치냉장고, 더 넓고 편리해진 최신형 냉장고, 에어컨, 최신 세탁기, 매일 빨래하지 않아도 새 옷처럼 엘지 스타일러, 건강한 잠자리, 장수 돌침대까지. 여러분은 선택만 하세요. 그 어떤 것을 선택하셔도 원하시는 제품을 원하시는 장소로 전국 어디나 무료 배송, 무료 설치 서비스까지 다 해드립니다. 만기 해지 시 내신금액 백 퍼센트 전액 환급. 받아서 사용하던 가전제품은 반납 없이 내 집에 그대로. 지금 전화하셔서 편안하게 상담받아보세요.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.
상조 서비스는 상조 서비스대로 다 누리고 가전제품까지 장만할 수 있는 획기적인 찬스. 좋은 상조, 좋은 라이프. 지금 전화하셔서 편안하게 상담받아보세요.
장모님 선물 받으셨대? 마음에 드신대?
우리 사이 최고라고 어, 너무 좋아하시던데? <laughs> 당신이 웬일이야.
좋은 상조, 좋은 라이프가 준비한 특별한 혜택. 상조 서비스는 상조 서비스대로 준비하고 가전제품은 가전제품대로 장만할 수 있는 좋은 기회. 국내 유명 브랜드 삼성과 엘지의 최신 가전, 초대형 유에이치디 TV, 맛있는 김치, 김치냉장고, 더 넓고 편리해진 최신형 냉장고, 에어컨, 최신 세탁기, 매일 빨래하지 않아도 새 옷처럼 엘지 스타일러, 건강한 잠자리, 장수 돌침대까지.
여러분은 선택만 하세요. 그 어떤 것을 선택하셔도 원하시는 제품을 원하시는 장소로 전국 어디나 무료 배송, 무료 설치 서비스까지 다, 다 해드립니다.
만기 해지 시 내신금액 백 퍼센트 전액 환급. 받아서 사용하던 가전제품은 반납 없이 내 집에 그대로. 상조 서비스는 상조 서비스대로 다 누리고 가전제품까지 장만할 수 있는 획기적 찬스. 지금 전화하셔서 편안하게 상담받아보세요. 좋은 상조, 좋은 라이프. 좋은 상조, 좋은 라이프가 준비한 특별한 혜택. 상조 서비스는 상조 서비스대로 준비하고 가전제품은 가전제품대로 장만할 수 있는 좋은 기회. 국내 유명 브랜드 삼성과 엘지의 최신 가전, 초대형 유에이치디 TV, 맛있는 김치, 김치냉장고, 더 넓고 편리해진 최신형 냉장고, 에어컨, 최신 세탁기, 매일 빨래하지 않아도 새 옷처럼 엘지 스타일러, 건강한 잠자리, 장수 돌침대까지.
여러분은 선택만 하세요. 그 어떤 것을 선택하셔도 원하시는 제품을 원하시는 장소로 전국 어디나 무료 배송, 무료 설치 서비스까지 다 해드립니다. 만기 해지 시 내신 금액 백 퍼센트 전액 환급. 받아서 사용하던 가전제품은 반납 없이 내 집에 그대로. 지금 전화하셔서 편안하게 상담받아보세요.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.
상조 서비스는 상조 서비스대로 다 누리고 가전제품까지 장만할 수 있는 획기적인 찬스. 좋은 상조, 좋은 라이프. 지금 전화하셔서 편안하게 상담받아보세요.
좋은 상조, 좋은 라이프의 결합 상품은 가입 구좌수에 따라 더 많은 상품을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. 좋은 상조, 좋은 라이프가 준비한 특별한 혜택. 상조 서비스는 상조 서비스대로 준비하고 가전제품은 가전제품대로 장만할 수 있는 좋은 기회. 지금 전화하셔서 편안하게 상담받아보세요.